기쁘게 받아 주시옵소서. 주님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내 영이 주를 찬양합니다. 내 영이 주를 찬양합니다. 내 영이 주를 찬양합니다. 내 영이 주를 찬양합니다. 기뻐하라 나의 영혼아, 감사하라, 손을 들고 송축하라, 주를 향해 외치라. 기뻐하라 나의 영혼아, 감사하라, 손을 들고 송축하라, 나의 영혼아. 내 영이 주를 찬양합니다. 내 영이 주를 찬양합니다. 내 영이 주를 찬양합니다. 내 영이 주를 찬양합니다. 똑바로 보고 싶어요 주님, 온전한 눈짓으로 똑바로 보고 싶어요 주님, 곁눈질하기 싫어요. 하지만 내 모습은 온전치 않아. 세상이 보는 눈은 마치 날 죄인처럼 멀리하며 외면을 하네요. 주님이 낮은 자를 통하여 어디에 쓰시려고 이렇게 초라한 모습으로 만들어 놓으셨나요? 당신께 드릴 것은 사모하는 이 마음뿐, 이 생명도 달라시며 십자가에 못 계시니 거울뿐인 육신 속에 참빛을 심게 하시고 가식뿐인 세상 속에 밀알로 섞게 하소서. 온전한 몸짓으로 똑바로 걷고 싶어요. 주님, 기우뚱하기 싫어요. 하지만 내 모습은 온전치 않아. 세상이 보는 눈은 마치 날 죄인처럼 멀리하며 외면을 하네요. 주님이 낮은 자를 통하여 어디에 쓰시려고 이렇게 초라한 모습으로 만들어 놓으셨나요? 당신께 드릴 것은 사모하는 이 마음뿐, 이 생명도 달라시며 십자가에 못 계시니 거울뿐인 육신 속에 참빛을 심게 하시고 가시거리 세상 속에 일하여 살게 하소서. 주 하나님 독생자 예수 날 위하여 오시었네. 내 모든 죄 용서하시고 죽음에서 부활하신 나의 구세주, 살아계신 주, 살아계신 주, 나의 참된 소망, 걱정 근심 전혀 없네. 사랑의 주는 갈 길 인도하네. 내 모든 삶의 기쁨 늘 충만하네. 주 안에서 거듭난 생명 도우시네. 주의 사랑 참 기쁨과 확신 가지고 예수님의 도우심을 믿으며 살리. 살아계신 주 나의 참된 소망, 걱정 근심 전혀 없네. 사랑의 주는 갈 길 인도하네. 내 모든 삶의 기쁨 늘 충만하네. 그 언젠가 주 뵐 때까지 주를 위해 싸우리라. 승리의 길 멀고 험해도 예수님이 나의 앞에 지켜주시리. 살아계신 주 나의 참된 소망, 걱정 근심 전혀 없네. 사랑의 주 내 갈 길 인도하네. 내 모든 삶의 기쁨 늘 충만하네. 내 마음에 주를 향한 사랑이 나의 말엔 주가 주신 진리로 나의 눈에 주의 눈물 채워주소서. 내 입술에 찬양의 향기가 두 손에는 주를 닮은 섬김이 나의 삶에 주의 흔적 나게 하소서. 하나님의 사랑이 영원히 함께하리. 십자가의 길을 걷는 자에게, 순교자의 삶을 사는 이에게, 조롱하는 소리와 세상 유혹 속에도 주의 순결한 신부가 되리라. 내 생명 주님께 드리리.
주님 감사합니다. 3일 밤 예배 주님께 나와서 예배 드리게 됨을 감사를 드립니다. 저희들이 드리는 예배를 기쁘게 받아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309장 찬양드립니다. 목마른 내 영혼 주가 이미 허락한 그 귀한 영생수 주여 갈망합니다. 그 약속 따라서 힘써 간구하오니 오 주여 내게도 어서 덜어주소서. 예수의 사랑, 예수의 사랑, 바다 물결같이 내게 임하네. 영광의 물결을 온전히 쌓여서 내 영혼의 기쁨 한량없도다. 주 내게 약속한 금비 내려주시려 은혜의 저 구름 건너편에 떠올라 그 귀한 징조가 내게 밝히 보이니 나 힘을 다하여 주께 간구합니다. 예수의 사랑, 예수의 사랑, 바다 물결같이 내게 임하네. 영광의 물결을 온전히 쌓여서 내 영혼의 기쁨 한량없도다. 은혜의 소낙비 지금 흡족히 내려 구원의 큰 강물 흘러 차고 넘쳐서 내 추한 모든 죄 모두 씻어버리니 나 지금 은혜를 충만하게 받았네. 예수의 사랑, 예수의 사랑, 바다 물결같이 내게 임하네. 영광의 물결에 온전히 쌓여서 내 영혼의 기쁨 한량없도다. 그 차고 넘치는 주의 은혜의 물결 힘차게 밀려와 내게 만족합니다. 오 할렐루야로 주를 찬송하오니 내 맘의 기쁨이 항상 충만함이라. 예수의 사랑, 예수의 사랑, 바다 물결같이 내게 임하네. 영광의 물결을 온전히 쌓여서 내 영혼의 기쁨 한량없도다. 주여 삼창하면서 나라 민족을 위해서 지역과 세계 복음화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이 세계가 복음화되게 하시고 특별히 대한민국의 복음화되게 하시고 아버지여 정말 남북한이 복음으로 자유통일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만주 땅에 있는 우리 조선족들도 다 예수님 믿게 하시고 또 이 지역이 복음화되고 저희들의 가정과 가문이 예수 가정 예수 가문 되게 하시고 아버지여 대구 경북 지역을 특별히 사랑하여 주시고 주님 예수님 보혈로 덮어주시고 마귀의 진입하여지게 하시고 오직 아버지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곳곳에 교회가 세워지며 가정교회가 세워지게 하시고 주님의 자녀들이 일어나 빛을 발하게 하시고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케 하시고 이 나라의 민족이 주님 말씀대로 순종하며 주님 말씀대로 주님께 행해드릴 수 있도록 대한민국을 축복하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정치, 사회, 경제, 문화, 군사, 무역 모든 언론 곳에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해지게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하나님 말씀은 출애굽기 17장을 보시겠습니다.
17장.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여호와의 명령대로 신광야에서 떠나 그 노정대로 행하여 르비딤에 장막을 쳤으나 백성이 마실 물이 없는지라. 백성이 모세와 다투어 이르되 우리에게 물을 주어 마시게 하라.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나와 다투느냐? 너희가 어찌하여 여호와를 시험하느냐? 거기서 백성이 목이 말라 물을 찾으매 그들이 모세에게 대하여 원망하여 이르되 당신이 어찌하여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해 내어서 우리와 우리 자녀와 우리 가축이 목말라 죽게 하느냐? 모세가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내가 이 백성에게 어떻게 하리이까? 그들이 조금 있으면 내게 돌을 던지겠나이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백성 앞을 지나서 이스라엘 장로들을 데리고 나일강을 치던 네 지팡이를 손에 잡고 가라. 내가 호렙산에 있는 그 반석 위 거기서 네 앞에 서리니 너는 그 반석을 치라. 그것에서 물이 나오리니 백성이 마시리라. 모세가 이스라엘 장로들의 목전에서 그대로 행하니라. 그가 그곳 이름을 마사 또는 므리바라 불렀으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다투었음이요 또는 그들이 여호와를 시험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우리 중에 계신가 안 계신가 하였음이더라.
그때에 아말렉이 와서 이스라엘과 르비딤에서 싸우니라. 모세가 여호수아에게 이르되 우리를 위하여 사람들을 택하여 나가서 아말렉과 싸우라. 내일 내가 하나님의 지팡이를 손에 잡고 산 꼭대기에 서리라. 여호수아가 모세의 말대로 행하여 아말렉과 싸우고 모세와 아론과 훌은 산 꼭대기에 올라가서 모세가 손을 들면 이스라엘이 이기고 손을 내리면 아말렉이 이기더니 모세의 팔이 피곤하매 그들이 돌을 가져다가 모세의 아래에 놓아 그가 그 위에 앉게 하고 아론과 훌이 한 사람은 이쪽에서 한 사람은 저쪽에서 모세의 손을 붙들어 올렸더니 그 손이 해가 지도록 내려오지 아니한지라. 여호수아가 칼날로 아말렉과 그 백성을 쳐서 무찌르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것을 책에 기록하여 기념하게 하고 여호수아의 귀에 외워 들리라. 내가 아말렉을 없이 하여 천하에서 기억도 못하게 하리라. 모세가 제단을 쌓고 그 이름을 여호와 니시라 하고 이르되 여호와께서 맹세하시기를 여호와가 아말렉과 더불어 대대로 싸우리라 하셨다 하였더라.
아멘. 기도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18장.
출애굽기 17장의 말씀을 통해서 반석에서 물을 내신 하나님, 모세가 손을 들 때에 이기게 하시고 손을 내릴 때에 아버지께서 또 도와주셔서 아론과 훌이 그 팔을 받침으로 승리하게 해주셔서 아말렉 족속이 멸망하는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주님, 우리의 삶에도 이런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고 그 하나님을 우리가 잘 섬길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자, 오늘 출애굽기 17장 Exit Genesis 창세기를 지나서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을 거쳐서 이제 요셉 때에 고센 땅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기근을, 가뭄을 대비해서 기근을 피해서 고센 땅에 정착하게 되었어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 요셉 때 왕이 그때는 이제 없어지고 다른 바로가 집권을 하게 되었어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너무너무 아이도 잘 낳고 아이도 잘 크고 너무너무 인구수가 늘어나는 거예요.
한마디로 쪽수가 늘어나니까 나중에는 이 이집트 애굽 사람들보다 이 히브리 민족이 더 많을 것 같다는 거죠. 그러면 우리 애굽이 멸망할 것 같다. 저 히브리 민족이 다른 민족하고 연합해서 우리 이 애굽을 쳐버리면, 연합해서 쳐버리면 우리가 망한다. 그러니까 저 이스라엘 히브리 민족한테 이제 저출산 정책을 하다가 안 되니까 어떻게 돼요? 이제 남자아이를 다 죽이라 그랬어요. 그때 등장했던 이스라엘의 대민족의 지도자가 바로 모세입니다. 모세. 모세는 왕궁에서 바로의 공주의 아들로 자랐는데 친엄마 요게벳의 젖을 먹고 자랐어요. 유모로 자기 친엄마가 채택이 되어서 그렇게 친엄마 젖을 먹고 이제 그 바로의 궁전에서 왕자로 살게 되었답니다. 그렇지만 이 모세는 그 바로의 왕궁의 후계자도 될 수 있었는데, 바로의 다음 후계자도 될 수 있었는데 그는 이스라엘 민족을 택했어요. 여러분들, 여러분만의 부귀 영화를 택할 것이 아니라 대한민국을 위해서 여러분들은 모세를 본받아서 여러분은 쓰임받는 모세와 같은 인물이 되어야 돼요. 우리 국민들 한 사람 한 사람이 대한민국을 사랑하고 북한 동포들을 사랑하고 대한민국을, 자유대한민국을 사랑하고 모세와 같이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모세가 될 때에 대한민국은 정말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나라, 여러분이 모세와 같이 이스라엘 백성을 다 쓸어버리겠다 했을 때에도 모세는 너를 지옥에 던질지언정 이스라엘 백성들을 죽이지 마소서. 하나님, 저 백성들을 죽이지 마소서. 자기는 지옥 가도 좋으니까 그렇게 고백했던 대민족의 지도자가 바로 모세입니다. 호렙산 떨기나무에서 그는 양을 치다가 하나님께 부름을 받았어요. 그 땅은 거룩한 땅이다. 네 발의 신을 벗어라 하면서 가시 떨기나무에 이 불이 붙었는데 나무가 타서 재가 되어야 되는데 재가 안 되고 계속 불로 그 떨기나무에서 하나님의 음성이 들렸어요. 모세야 모세야 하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그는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부름을 받았어요. 사무엘도 어릴 때에 하나님께서 엘리 제사장의 그 제사장 직분을 도와주는 그런 어린 사무엘은 어릴 때에 하나님께서 사무엘아 사무엘아 하면서 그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어요. 여러분들도 사무엘같이 모세와 같이 하나님의 그 부름에 응답하시고 순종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래서 모세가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제 바로한테 10가지 재앙을 다 이제 지나고 나서 어떻게 했어요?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 이끌고 이제 르비딤이라는 곳에 다다랐어요. 르비딤이라는 곳에 다다랐는데 물이 없어요. 물이. 동물들도 데리고 왔는데 동물들도 물이 없어가 <laughs> 거리는 거예요. 광야를 지나니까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밤에는 구름 기둥으로, 불 기둥으로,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그렇게 인도해 주셨는데 물이 없는 거예요. 근데 성경에 보니까 이스라엘 민족이 모세를 돌로 칠라 그랬어요. 지도자를. 이스라엘 백성을 사랑해서 왕궁까지 버리고 이스라엘의 지도자가 되어서 같이 광야를, 먼지 나는 광야를 걸어가는 이 모세 지도자한테 돌을 던지려고 그랬어요. 왜? 물이 없다고 불평불만했던 거예요. 여러분 삶에도 물이 없을 수도 있어요. 여러분 삶에 여러분이 원하는 것이 있지 않을 때도 있어요. 불평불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모세한테 좋게 얘기할 수도 있었잖아요. 그죠? 우리가 물이 먹고 싶으니까 물 좀 주세요. 그럼 모세가 아, 나 물을 어떻게 내보고, 그러면 하나님한테 기도 안 해보세요 하든지 좋게 이야기해야 되는데, 우리와 우리 자녀와 우리 가축이 목말라 죽게 하느냐 이러면서 모세를 원망하고 그렇게 모세를 완전히 원망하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모세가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내가 이 백성에게 어떻게 하리이까? 그들이 조금 있으면 내게 돌을 던지겠나이다. 이 정도까지 왔어요.
하나님 어떻게 할까요? 내한테 좀 있으면 돌 던질 것 같아요. 이렇게 하나님한테 일러 바쳤어요. 모세가 기도를 했다는 거죠. 여러분 무슨 문제가 있습니까? 그때는 기도해야 돼요. 기도. 기도는 문제를 해결하는 열쇠예요. 여러분 삶에 기도해야 돼요. 밥 먹을 때만 감사합니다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삶에 기도해야 돼요. 어려운 일이 있을 때도 기도하지만 평소에 기도해서 어려운 일이 없도록 미리미리 기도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내가 호렙산에 있는 그 반석 위 거기서 내 앞에 서리니 너는 그 반석을 치라. 반석이 뭐예요? 바위, 바위, 큰 바위. 바위를 지팡이로 쳐라. 치라. 그것에서 물이 나오리니 백성이 마시리라. 모세가 이스라엘 장로들의 목전에서 그대로 행하니라. 하나님이 가르쳐 주신 대로 그대로 순종했더니 반석이 딱 갈라지면서 거기서 물이 펑펑펑펑 흘러내렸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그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곳 이름을 마사 또는 머리바라 땅 지명을 그렇게 불렀대요. 자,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하나님은 우리 대한민국의 하나님 되십니다. 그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아담과 하와 때보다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이 지금까지도 살아계세요. 영원하신 하나님, 영원전부터 영원까지 계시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도와주셨던 하나님, 우리 대한민국을 도와주십니다. 여러분을 도와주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석에서 물을 내신 하나님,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잘 섬겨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자, 우리 어린이들은 수요일인데도 교회에 나와서 예배를 드리는데 하나님이 너무너무 사랑하실 거예요. 이 세상에 모든 여러 가지 일이 있지만 그 중에서 가장 귀한 일이 뭐예요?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이 주신 이 성경 말씀, 특별 계시죠. 하나님이 주신 이 귀한 성경 말씀을 우리가 듣는 시간이에요. 출애굽기 17장에 르비딤에서 반석에서 물이 나왔다.